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필러스 오브 골드 일곱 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레이너 선수의 진영입니다. 레이너. 자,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필러스 오브 골드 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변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변! 자, 변현우 선수와 레이너 선수, 레이너 선수와 변현우 선수의 자, 오늘 꿈의 극장 승자전 간의 대결이에요. 자, 승자들 간의 대결. 네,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는 선수는 자, 결승 진출이 가장 유력해집니다. 자, 현재까지 변현우 선수는 클렘 선수에게 일 승을 거뒀고, 레이너 선수는 조성호 선수에게 역전승에 성공을 하면서 일 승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근래에는 변현우 선수가 레이너 선수에게 승리를 거두고 거둔 상태에서 지금 마지막 경기가 끝났었는데, 그 이후에 뭐 변현우 선수는 레이너 선수와 경기를 치르진 않았고 세랄 선수와 경기를 좀 많이 했었죠. 뭐 티에스엘 식스에서도 세랄 선수와 경기를 했었고, 그리고 드림핵 라스트 찬스에서도 변현우 선수가 세랄 선수와 경기를 진행을 했었죠. 뭐 가장 뭐 유사한 저그라고 하면 세랄 선수와 레이너 선수 상위권에 위치해 있는 선수라고 평가들이 있는데, 자, 오늘 레이너 선수 조성호 선수에게 첫 번째 경기를 좀 패하면서 좀 출발이 좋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결국에는 두세 번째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폼을 계속 유지해주고 있거든요. 아, 변유, 변현우 선수를 상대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리고 복수에 성공할 수 있을지도 관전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꼼꼼하게 체크해주고 있고요. 자, 해병 그리고 화염차 뒤쪽에 우주공항까지. 원원원 테크가 생각보다 빨라요. 어, 화염차 세 기. 자, 대군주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 의료선을 생산하는 것까지 확인을 할, 했는데, 뭐 바이킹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의료선의 확률이 굉장히 높았죠. 자, 그리고 화염차는 저글링 돌아올 거 대비하고 있고요. 자, 수압을 통해서 밴시 생산 준비하고 있는 변현우 선수입니다. 어차피 이 의료선에 타있는 칠 해병은 뭐 견제 중심의 병력이지 이걸로 뭐 게임을 끝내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는 아니겠죠, 당연히. 자, 해병 일벌레 커팅 해주고요. 어, 어, 자, 변현우. 자, 여왕 오는 거 보자마자 자, 태워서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아, 화염차 같이 들어갔는데, 자, 저글링이 저 해병들 커팅하러 좀 빠져있는 상황에 자, 화염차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일벌레 여섯 개를 잡았어요. 자, 그리고 어, 변현우, 어, 여기서 약간 의료선이 우왕좌왕합니다. 자, 이후에 세 번째 사령부, 그리고 삼병영, 그리고 공학연구소까지. 자, 초반에 견제를 계속 해주고 있기는 한데 일벌레 여섯 개 잡은 것까지는 괜찮지만 좀 의료선으로 뭐 점막 제거나 이런 것들은 해주지 못하고 있어요. 자, 레이너. 자, 이번에도 빠른 반응 보여주면서 수비하고 있고요. 자, 해병으로 어, 점막 제거. 그러니까 칠 해병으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면 결국에는 점막 넓히는 것 좀 방해를 하고, 그러니까 기회 봐서 뭐 이렇게 부화장도 타이밍을 늦춰줄 수 있고 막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자, 변현우. 자, 정면에는 밴시로 커팅을 하고, 자, 뒤쪽에는 해병과 함께 견제 중심의 플레이. 자, 레이너 선수가 오오 아, 감시군주 타이밍이 살짝 늦었기 때문에 이거 네 번째 부화장 어, 수비해줘야 됩니다. 레이너 선수도 여기서 네 번째 멀티 타이밍을 뺏기면 안 돼요. 자, 변현우 선수가 지금 준비하는 거는 투탱크 타이밍에 한번 진출하는 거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레이너 선수 이번에도 저글링 돌리기. 자, 밴시 한기 잡혔습니다. 자, 오일일 계속 계속 병력 찍히고 있고, 자, 당분간 변현우 선수도 이렇게 의료선 견제 중심으로 경기를 펼칠 수밖에 없는 게, 무리하게 진출했다가 저글링 맹독충에 다 싸먹혀버린다? 이러면 경기 자체를 이어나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양쪽으로 견제하겠다는 생각인데요. 아홉 시 쪽으로 돌아가는 의료선과 투탱크 타이밍 잡아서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레이너 선수도 뭐 링링 업그레이드 중심에 초반에 링링으로 버틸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서 한타 싸움 잘못한다? 이러면 변현우 선수에게 기회가 넘어가게 되거든요. 어, 자, 변현우. 자, 이쪽은 여왕이 수비를 해내는데 성공합니다. 어, 그리고 자, 탱크 일 점 사를 통해서 자, 맹독충을 많이 끊어주는데 성공을 했는데요. 어, 레이너 다섯 번째 부화장도 아홉 시 쪽에 가져갈 준비. 자, 변현우 선수가 이번 공격을 좀 무위로 끝났다라고 보게 된다면, 자, 레이너 선수가 이제는 자, 추가 뭐 맹독충 보-, 병력들 보유하는 거에 전혀 지장이 없어요. 자, 계속 저글링과 맹독충 중심으로 경기 운영합니다. 자, 저렇게 버티면서 뭐 군락 올리면서 울트라리스크 찍는 빌드도 있고, 지금 레이너 선수가 준비하는 것처럼 자, 히드라리스크 굴 준비한 이후에 가시지옥을 가져가는, 가시지옥 굴까지 자, 무난하게 테크를 타는 빌드들이 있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파고 들어가는데요. 자, 맹독충의 개체수를 계속 유지해주고 있어요. 자, 변현우 선수도 어떻게든 난전 유도하면서 레이너 선수를 흔들어 주려고 하는데, 자, 레이너 선수가 일단은 수비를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일, 일 업그레이드 끝났고 이 업그레이드가 진행 중에 있는 상황에서, 자, 저글링과 맹독충, 어, 자, 어, 자, 변현우. 자, 순간 맹독충 일 점 사 해주면서 잡아냈어요. 어, 변현우 선수도 계속 병력들의 양은 유지를 합니다. 자, 인구수는 양 선수가 거의 비슷하거든요. 어, 이러면 이 업그레이드 되는 타이밍이 변현우 선수가 살짝 빨라요. 아, 업그레이드를 바탕으로 힘싸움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어, 레이너 선수도 히드라리스크 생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확실히 세란이나 레이너 선수 같은 경우가 초반에 수비하면서 중반으로 넘어가는 플레이가 진짜 깔끔한 것 같아요. 아, 변현우 선수를 상대로도 아, 깔끔한 경기 운영. 자, 저글링과 맹독충이 약간의 다섯 시 쪽에서 시간을 이렇게 시야를 방해해줬고, 아홉 시 쪽의 병력들이 약간 바로 움직이지 못하는 모습이었어요. 자, 팔병영 다 갖췄고요. 자, 변현우 열두 시 멀티도 가져갑니다. 자, 그리고 점막 제거 꼼꼼하게 잘해주고 있고요. 자, 양쪽에 지금 배치시켜 놓은 배, 어, 비율이, 어, 굉장히 좋아요. 딱 상대방의 힘싸움 할 수 있을 병력 아홉 시 쪽에 좀 소수 보내놓고, 자, 견제 병력을 뒤쪽으로 계속 돌려주는 모습까지. 그리고 레이너 선수가 이쪽 멀티 자원 계속 채취하면서 뭐 병력들이 잘리고 있기는 하지만 실제로 지금 멀티 한 군데를 더 가져가고 있어서 소모전을 하더라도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습니다. 아, 변현우. 자, 근데 레이너 선수의 점막이 펼쳐지지 못하게, 아, 변현우 선수가 지금 커팅을 너무 잘해주고 있거든요. 어, 저글링, 자, 맹독충, 그리고, 어, 근데 여기에서 병력들이 잘려버렸습니다. 자, 이러면 레이너 선수가 한쪽에 집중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자, 저글링, 맹독충, 히드라리스크! 자, 레이너 들어갑니다! 오!
자, 일단 라인 한 곳 약간 밀었어요. 자, 근데 이거 자, 레이너 선수도 병력의 공백기가 잠깐 생겼는데, 자, 추가 병력들 맹독충! 자, 추가 병력들 빨리 와야 합니다. 자, 변현우 선수도 생산되는 즉시 랠리 찍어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러면 저글링 좀 소수 돌려서 세 번째 멀티 공략을 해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저글링, 자, 맹독충의 개체수가 부족합니다. 자, 레, 레이너 저글링 돌리기 시작하는데요. 자, 정면에 있는 요 병력들 힘싸움에서 자, 버텨내야 되는데, 자, 변현우 선수도 계속 치고 들어가요. 자, 그리고 어, 뒤쪽에 돌아오는 병력은 수비를 해냈습니다. 어, 변현우. 어, 결국에는 막았어요. 자, 근데 레이너 선수는 피해가 계속 쌓여가고 있고, 자, 레이너 선수가 지금 자원은 있는데 애벌레가 없는 상황이라, 자, 병력들이 좀 생산되는데 지체가 되고 있습니다. 자, 해병과 불곰, 그리고 레이너 다섯 번째 멀티가 파괴당하진 않았고, 자, 여섯 번째 멀티만 파괴를 당했기 때문에 아직도 자원적으로는 여유가 있습니다. 어, 양 선수 굉장히 치열하게 싸움 펼치고 있는 가운데, 아, 변현우 선수도 지금 상대방이 히드라리스크, 그러니까 힐링링 조합으로 경기를 펼치고 있기 때문에 탱크의 비율을 조금씩 올리기 시작하는데요. 자, 투 탱크씩 생산을 하고, 자, 정면의 힘싸움. 자, 다시 한번, 자, 자극제. 자, 레이너 선수도 단순 지금 뭐 가시지옥이나 이런 병력들이 갖춰지지 않으면 단순 힘싸움에서 지금 변현우 선수 삼삼 업그레이드까지 완료된 병력이기 때문에 진짜 생각보다 잘 안 죽어요, 병력들이. 어, 저글링 돌리면서 또 한 번의 시선 분산. 자, 근데 자, 본인의 멀티도 날아가고 있고, 자, 변현우. 자, 뒤쪽에 탱크 두 기가 진짜 압권입니다. 자, 이쪽 멀티 가져가려고 하는데, 자, 병력들 지금 돌아올 병력까지. 자, 다섯 시 멀티는 생산 완료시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그리고 본진까지. 어, 변현우 시간을 주지 않는데요. 어, 레이너 선수가 자원은 지금 거의 한 천삼백 정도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기는 했는데, 변현우 선수가 지금 정신없이 몰아치고 있다 보니까, 자, 멀티가 하나씩 파괴당하고 있고, 자, 병력들도 아, 변현우 선수가 계속 앞서갑니다. 어, 변현우 자, 세 시 쪽에 멀티까지 가져가게 되면 자, 실제로 저그의 병력보다 더 많은 자원을 채취하게 되거든요. 어, 저글링, 맹독충, 히드라리스크. 자, 이쪽을 밀더라도 지금 이쪽을 수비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가시지옥 순간 이양 가시지옥 가지고 수비하는 거. 자, 상대방의 산개를 통해서 자, 밀릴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레이너 선수도 무리하게 가시지옥을 움직여서는 안 돼요. 야, 변현우 진짜 단단하게 경기 운영하고요. 그러니까 거의 지금 공격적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레이너 선수가 병력들을 뒤쪽으로 돌려서 공격을 가더라도 추가되는 병력에 의해서 수비가 완벽히 이루어지고 있는 변현우 선수의 상황이거든요. 자, 다시 한번 치고 들어가는 레이너. 자, 이제 누적 자원도 거의 말랐습니다. 어, 그리고 레이너 선수도 삼삼 업그레이드 완료됐고 아드레날린 연구도 완료가 됐거든요. 아, 레이너 어, 괴로운데요. 자, 변현우 선수가 자원적으로도 여유가 있는 상황이 되었고, 어, 뭐 열한 시 멀티 쪽도 활성화를 시킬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이 가시지옥이 생각보다 많아서 변수를 만들 수 있을지도 중요해 보이는데요. 어, 변현우. 자, 변현우 선수도 그냥 계속 어차피 좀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해병과 불곰으로 자, 스피드전에 나서고 있는데, 자, 레이너 선수가 생각보다 지금 가시지옥이 많습니다. 자, 유령이나 탱크 이런 조합들을 갖추지 않으면, 자, 이거 변현우 선수도 경기 유리한 거 한순간에 밀려버릴 수가 있어요. 어, 히드라리스크 그리고 가시지옥. 자, 조금씩 전진합니다. 어, 앞마당까지. 자, 가시지옥 지금 적응형 발톱 업그레이드까지 완료가 되면서 자, 이제는 burrow도 굉장히 빠릅니다. 자, 변현우 선수 순식간에 놓쳐버리면 병력들이 녹아버릴 수가 있는 상황인데, 어, 자, 여기 자리 잡으면, 어, 변현우 난전을 유도해주고 있기는 하지만 가시지옥이 정말 많아요.
어, 자, 본진은 장악 당할 것 같은데요. 자, 남아있는 병력으로 자, 어떻게든 뭐 상대방의 병력들을 갉아 먹어주는 쪽이 이번 경기 승리를 가져갈 확률이 높아졌는데, 자, 레이너 선수, 자, 그냥 무난하게 경기 흘러갔으면 이거 변현우 선수가 그냥 이기는 건데, 자, 가시지옥을 만든 이후부터는 주도권을 자꾸 흔듭니다. 어? 자, 본진 들렸어요. 자, 이러면 지금 변현우 선수가 자원은 있어도 병력을 생산하지 못하는 상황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 레이너 선수, 자, 한 번의 기회를 잡았습니다. 자, 어, 자, 스캔도 필요하고요. 자, 가시지옥. 자, 흑구름, 그리고 기생폭탄. 어, 이거 변현우 진짜 경기 유리하게 풀어가다가, 자, 가시지옥 나오면서 흔들립니다. 지지! 자, 변현우 선수 지지선언, 레이너 선수가 첫 번째 경기 승리를 거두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요, 클라스. 자, 뭐 유령이나 탱크, 그리고 뭐 조합을 뭐 해방선 중심으로 가져가는 그런 플레이를 세랄 선수와의 경기 때 했었는데, 자, 이번 경기에는 본인이 좀 더 유리한 상황이었고, 자, 해병 불곰으로 스피드전으로 경기를 임하게 되면 어차피 자원력을 바탕으로 본인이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다. 변현우 선수가 생각한 건 그것처럼 보였는데, 어, 레이너 선수가 가시지옥을 이용해서 본진까지 장악을 성공한 이후에 자원은 있었지만 병력 생산을 하지 못하면서 경기를 내주게 되었습니다. 자, 레이너 선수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판단을 하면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이번 두 번째 경기가 자, 변현우 선수 입장에서 굉장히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자, 양 선수 모든 준비 완료됐고요. 두 번째 전장은 데스올합니다. 경기 만나보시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데스오라 다섯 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레이너 선수의 진영입니다. 레이너. 자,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데스오라 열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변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뼈. 자, 거의 다 잡았던 경기를 놓쳤습니다. 자, 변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아쉬울 수 있는 그런 경기였는데, 레이너 선수가 그냥 잘했다, 딱 그냥 마지막 한 타이밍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었어요. 워낙 변현우 선수에게 많이 휘둘렸던 상황이었고, 딱 그 가시지옥이 나온 이후부터 뭔가 뭐 칠 대 삼에서 뭐 육 대 사, 뭐 오 대 오, 갑자기 사 대 육까지. 변현우 선수 정말 아쉬웠습니다. 자, 앞마당 멀티 준비하고요. 자, 이번에는 레이너 선수가 빌드를 꺼내들었어요. 자, 선못 이후에 가스, 그리고 바퀴소굴. 자, 변현우 선수는 지금 노사신, 그리고 자, 건설로봇 서치 또한 가지 않았거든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자, 과연 자, 이거 그냥 상대방의 빌드를 모른 상태에서도 수비를 해낼 수 있을까요? 자, 두 번째 가스 빠르게 준비되고 있고요. 야, 이거는 지금 빌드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자, 벙커나 이런 거 없이 수비하는 게 좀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예전에 뭐 일레이저 선수와의 경기 때 변현우 선수가 뭐 벙커 좀 늦게 짓더라도 수비를 해내면서 이기는 경우를 보기는 했었는데, 야, 바퀴가 계속 찍힙니다. 자, 그리고 앞마당도 완성이 됐고요. 자, 그때는 릴레이저 선수가 약간 지정을 좀 이렇게 타깃을 잘못해서 수비를 해낸 거였는데, 요번에는 어, 수비하는 게 쉽진 않은데요. 어, 그리고 군수공장 이거 바퀴 보면 그냥 지지칠 수도 있습니다. 이거 변현우 선수가 완전 배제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 화염차 해병으로 어, 요거를 막는다는 것, 네, 현실적으로 좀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그나마 다행인 게 이 레이너 선수가 아예 극단적 올인은 또 아니에요. 자, 바퀴 두 기, 괴멸충 두 기, 그리고 저글링 두 기로 푸시를 합니다. 이이이. 자, 뒤쪽에 바퀴 하나 더 오고요.
이러면 수비는 가능할 것 같은데, 자, 최적화 타이밍이 조금 틀어진다는 것? 자, 그러, 그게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그리고 보급고, 아, 자, 여기에서, 어, 못 막나요? 어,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어, 자, 흔들립니다, 변현우. 어, 이거, 자, 해병이 나오기는 했지만, 자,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괴멸충 잡을 것 같지만, 요거에서, 자, 바퀴, 자, 엠씨공, 자, 둘러쌉니다. 자, 건설 로봇으로 둘러싸서, 일단은 잡으려고 하는데, 지지. 자, 초반에 노서치였기 때문에 레이너 선수의 바퀴 병력을 막아내지 못하면서 변현우 선수가 두 번째 경기에서도 지지 선언. 자, 레이너 선수가 이 대 영으로 변현우 선수를 잡아냈고, 자, 매치 포인트 이 승을 달성한 데 성공합니다. 자, 이제는 클램 선수와 조성호 선수의 경기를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